매일 주요 아파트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 서울시 송파구의 평당 평균 시세는 삼천구백육십육만 원, 전세는 평당 천팔백구십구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참고로 전국 평당 평균 시세는 천사백팔십일만 원, 전세는 평당 팔백팔십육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국제적으로 달러화가 급등함에 따라 외환시장에서 달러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 외환 보유액 감소 추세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와 유사한 경제 위험 신호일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기업 부채와 무리한 외화 대출이 원인이었지만 현재는 가계 부채와 국민연금의 재정 안정성 문제가 새로운 위험 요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외환 보유액 감소의 주요 원인으로 최근 몇 달간의 급격한 환율 변동과 국제시장의 불안정을 꼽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행은 시장 안정을 위해 대규모 외환 개입을 계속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 서울 아파트 시장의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실제 경제 상황의 개선을 의미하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공식 거래량 통계가 잘못 해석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잘못된 경제 정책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통계 지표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각적인 경제 분석을 통해 정확한 시장 상황을 파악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송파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열다섯 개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십오 위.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레이크팰리스 이천육 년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용적률 이백칠십삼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팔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십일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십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서울시 송파구 송파동에 위치한 래미안 송파파인탑 이천십이 년식 칠백구십사 세대 용적률 이백오십삼 퍼센트 이십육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칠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송파동부 센트레빌 이천사 년식 이백육 세대 용적률 이백오십삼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억 삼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문정래미안 이천사 년식 천육백구십육 세대 용적률 이백구십이 퍼센트 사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송파파크아비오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용적률 오백구십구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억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이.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엘스 이천팔 년식 오천육백칠십팔 세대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육억 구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팔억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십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구 위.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파크리오 이천팔 년식 육천팔백육십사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삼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구억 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팔 위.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한 송파두산위브 이천십구 년식 이백육십구 세대 용적률 삼백팔십육 퍼센트 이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칠백구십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칠 위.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더센트레 이천십삼 년식 천백삼십구 세대 용적률 이백삼 퍼센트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육 위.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파인타운 구단지 이천칠 년식 칠백구십육 세대 용적률 이백삼십사 퍼센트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오 위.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파인타운 십일 단지 이천칠 년식 삼백삼십삼 세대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사 위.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송파파인타운 십 단지 이천칠 년식 오백사십오 세대 용적률 백구십칠 퍼센트 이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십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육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삼 위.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위례 이십사 단지 꿈의 그린 이천십삼 년식 천팔백십 세대 용적률 백구십사 퍼센트 이십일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사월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 위. 서울시 송파구 마천동에 위치한 송파파크데일 일 단지 이천십일 년식 팔백십이 세대 용적률 백구십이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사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일 위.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 이천십팔 년식 구천오백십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오 퍼센트 삼십팔 평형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억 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삼월 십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전세는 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십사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